여러분에게 말하지 못한 게 있습니다. 2박 3일 수련회 동안에는 미디어 디톡스를 할 겁니다. 지금부터 핸드폰을 꺼주시고 우리 선생님들은 핸드폰을 걷어주세요. 여러분들의 부모님과는 다 협의가 된 내용입니다. 2박 3일 동안 핸드폰을 드릴 수 없습니다. 네.
매일매일 반복되는 갈등 속에 하루하루 선택이란 갈림길에 치열하게 살아가는 우리들의 시간 속에 매일같이 매일같이 사랑이란 이름으로 하루 종일 동행하며 영원으로 이끄시는 진실하신 아름다운 노래하리. 주의 얼굴을 구하겠습니다. 주의 얼굴을 구하는 이 자리 반가운 주의 음성으로 가물어 메마른 우리의 목마름을 채우고 주의 나라, 주의 나라를 구하는 이곳은 영원한 주의 약속으로 우리의 마음 우리의 몸이 기뻐합니다. 우리 주님을 의지하며 한 목소리로 믿음의 고백으로 매일매일 매일매일 반복되는 갈등 속에 하루하루 선택이란 갈림길에 치열하게 살아가는 우리들의 시간 속에 매일같이 매일같이 사랑이란 이름으로 하루 종일 동행하며 영원으로 이끄시는.
여러분들이 생각하는 쉼, 편안함은 어쩌면 여러분들을 망가뜨리고 있는 거일 수도 있습니다. 2박 3일만이라도 쓸데없이 많은 정보들을 담지 말고 하나님의 말씀과 하나님의 뜻을 좀 담았으면 좋겠는 마음에서 여러분들에게 함께 이렇게 시간을 만들어 갔습니다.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쉼과 안식이 무엇인지를 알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어떻게든 알고 싶습니다. 그것을 알기 위해서 좀 불편함을 선택하겠습니다. 핸드폰을 좀 덜 보고 어렵지만 큐티를 좀 해보고 교회도 꼬박꼬박 잘 나와 보겠습니다. 이러한 기본적인 것들을 여러분들이 고백하고 실천할 때 하나님은 여러분들이 생각하지 못하는 많은 것들을 알게 도와주실 것입니다. 하나님의 사랑은 시작한 적이 없어요. 이미 사랑한다라는 게 디폴트 값이고 그곳에 우리는 잠겨져 버리게 된다라는 것입니다. 그 사실을 여러분들이 좀 알았으면 좋겠습니다.
무거운 짐진 사람을 다 내게로 오라. 너희 영혼이 쉼을 얻으리.
겨울수련회 보시기에 쉼이
좋았더라.